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중입니다. 어떤 분은 여드름 흉터 하나의 증세만 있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여드름 흉터가 있으면서 모공도 넓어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고 여드름 흉터와 여드름 자국이 같이 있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한 가지 증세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증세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여드름 흉터도 있고 모공도 넓어져 있는 두 가지 증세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 치료는 여드름 흉터 치료를 따로 받고 모공 치료도 따로 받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의 치료를 통해서 여드름 흉터도 호전될 수 있고 넓은 모공도 호전될 수 있습니다. 증세는 두 가지인데 어떻게 하나의 치료로 두 가지 증세가 호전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의 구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요. 여기가 피부의 각질층, 다른 말로 표피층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피부의 진피층, 즉 속살인데요. 여드름 흉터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이 피부의 각질층, 표피층은 괜찮은데 이 피부의 진피층, 즉 속살이 녹아서 없어지면서 피부가 파이는 것, 이게 바로 여드름 흉터거든요. 이제 모공을 알아볼까요? 이 부위가 모공인데요. 모공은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피부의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들이 모공이 벌어지지 않도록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와 같이 작은 모공이 옆에 있는 콜라겐이라고 하는 지지 역할을 해주는 것이 손상을 받으면서 모공이 무너져 내리면서 이렇게 넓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모공에서도 이 각질층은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이 의미는요, 파인 여드름 흉터나 넓은 모공 둘 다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피부의 각질층은 정상적인데 피부의 진피층에서 무언가 손상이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것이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즉 발생되어 있는 증세 자체는 서로 다르게 나타나고 있지만 문제가 되고 있는 부위는 같은 곳이라는 뜻이고요. 이로 인해서 피부의 진피층을 복구시켜주는 원리의 치료가 적용된다면 파인 여드름 흉터와 넓은 모공이 모두 한꺼번에 동시에 호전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파인 여드름 흉터는 파인 여드름 흉터대로 다른 치료를 받고 넓은 모공은 넓은 모공대로 다른 치료를 받고 이렇게 각기 다른 치료를 받는 게 아니고요. 피부의 진피층을 복구시켜주고 회복시켜주는 하나의 치료를 통해서 여드름 파인 흉터와 넓은 모공이 좋아지게 됩니다. 파인 여드름 흉터에는 프락셀 레이저 치료를 받으면서 넓은 모공 때문에 인트라셀 레이저 같은 거를 따로따로 별개로 받으실 필요는 없다는 뜻이 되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이 실제로 그렇게 나타나는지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전 사진입니다. 파인 여드름 흉터도 심하고 모공도 많이 넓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치료 후의 사진입니다. 파인 여드름 흉터와 모공 두 가지 증세가 동시에 호전되어 있는 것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이 경우에 한 가지 치료를 통해서 여드름 흉터와 모공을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모공이 넓어져 있는데 여드름 자국도 동반되어 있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 여드름 흉터와 넓은 모공 때처럼 하나의 치료를 통해서 두 가지 증세가 동시에 호전될 수 있을까요? 이 경우는 하나의 치료를 통해 두 가지 증세가 동시에 호전되지는 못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공은 이 피부의 진피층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었죠. 여드름 자국은 이 피부의 표피층의 문제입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었던 파인 여드름 흉터와 넓은 모공은 나타나는 증세로는 서로 다르게 나타나지만 문제가 발생해 있는 곳은 피부의 진피층이라고 하는 하나의 공통된 지역이 있었죠. 그러나 이번의 경우처럼 넓은 모공과 여드름 자국은 피부의 진피층과 피부의 표피층이라고 하는 두 군데의 문제가 발생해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피부의 표피층에 있는 문제도 해결을 해줘야 되고 피부의 진피층에 나타난 문제도 해결을 해줘야만 두 가지 증세가 동시에 호전이 될 수 있는데요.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타이레놀은 두통이 있을 때도 먹을 수 있고 열이 날 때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타이레놀이 속쓰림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이런 타이레놀의 효과를 감안한다면 감기 때문에 열도 나면서 두통이 있다고 하면 이 타이레놀 한 가지로 감기 때문에 나타나는 두 가지 증세인 열과 두통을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감기 증세와 더불어 속쓰림 증세까지 호전시키려고 하면 타이레놀 한 가지로는 호전되지 않으니까 속쓰림 치료용 약까지 동시에 복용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과 비슷해서요, 모공도 넓어져 있고 여드름 자국도 있다고 하면 넓은 모공 치료를 받으면서 여드름 자국 치료도 따로 별도로 받아야만 두 가지 증세가 호전이 됩니다. 이 경우도 제 설명대로 실제 그렇게 나타나는지 사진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치료 전 상태입니다. 모공이 넓어져 있고 여드름 자국도 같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가 확인이 됩니다. 치료 후 사진인데요. 모공도 개선이 되어 있고 여드름 자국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개선되어 있는 게 나타나는데요. 이 경우 말씀드린 것처럼 모공 치료와 여드름 자국 치료 두 가지 치료를 동시에 진행함으로써 두 가지 증세가 같이 호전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서로 다른 증세 때문에 서로 다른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에 이 두 가지 치료는 동시에 치료가 가능한지 아니면 따로따로 간격을 두고 치료가 진행되어야 하는지를 살펴볼 건데요. 이거는 어떤 증세냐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 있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넓은 모공과 여드름 자국의 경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는데요. 넓은 모공에 대한 치료와 여드름 자국 치료에 대해서는 동시에 한꺼번에 같은 날 치료가 진행됩니다.
물론 어떤 모공 치료냐, 어떤 여드름 자국 치료냐에 따라서 병원마다 또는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모공 치료와 여드름 자국 치료는 한꺼번에 동시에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감기 때문에 두통도 있고 열도 나고 콧물도 난다. 그러면 이 두통과 열은 타이레놀로 잡고요, 콧물은 콧물 감기약으로 잡으면 되겠죠. 이때 타이레놀을 먹고 한참 후에 간격을 두고 콧물 감기약을 따로 먹어야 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타이레놀과 콧물약, 감기약을 한꺼번에 동시에 복용하게 되죠. 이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약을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인 여드름 흉터와 넓은 모공은 진피층을 복구해주는 원리가 되는 하나의 치료를 통해서 동시에 두 가지 증세가 호전됩니다. 여드름 흉터랑 여드름 자국이 같이 있는 경우, 혹은 넓은 모공이랑 여드름 자국이 같이 있는 경우는 각기에 맞는 두 가지 치료를 진행해야 두 가지 증세가 호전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치료는 같은 날 동시에 치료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여드름 흉터, 모공, 여드름 자국 등이 동시에 여러 증세로 나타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드름 흉터, 모공, 여드름 자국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드름 닥터 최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